오늘 신화도전합니다. 여러분들 안 했어. 오늘 잘 나오면 가능해. 지금 전설 3개 3개야. 인형 3개, 변신 3개. 오늘 그냥 씨발 싸대기를 날려버려 그냥. 어? 둘 다 쌍신화 나와버려. 일단 청년점 할게. 한번 일단 결제는 다 했습니다. 여러분들 누적 결제 200만원 채웠고요.
아니, 죽을
패키지 플러스 다이아 17개 총 200만원 여러분들 긁었습니다.
다음에 올라갈 때 그냥 같이 올라가시죠. 법사.
신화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제 마지막 신화도전이 되지 않을까. 패스권으로 계속 도전을 하긴 할 텐데 근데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. 전설 3개, 인형도 지금 2개인데 하나가 있잖아. 3개. 뭐야, 야 이것도 20개나 줘? 잠깐만, 야 영웅변신 이거 어디 쓴 거야? 누적 결제에서? 잠깐, 와 여기 수네. 20장이나 주나? 와 여기 150만원에서 6장, 200만원에서 거의 100만원에 주겠네. 야 많이 준다. 야 이번 누적 패키지 진짜 맛있네. 뽑아라는 말인데 일단 변신은 만약에 전설이 생으로 안 나오면 안 될 수도 있고 인형은 거의 무조건 된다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. 인형도 인형인데 변신이 떴으면 좋겠는데. 자 많아요 여러분들, 많습니다. 도전 한번 가볼게요. 많이 줘야 됩니다. 겹쳐야 돼요. 5마리, 8마리. 아 너무 안 떴는데? 아 뭐야, 9마리. 51번 합성에 9마리. 좋아. 11번에 4마리. 좋아요. 그래 이렇게 떠줘야지. 자 인형도 합성 가겠습니다. 인형 50번 도전. 좋아. 겹쳐라. 6개, 9개. 아 똑같이 떴어요. 실패 보상 받아야지. 그렇지. 얘는 거의 맞아있어 형들. 5번만 실패하면 돼. 오늘 한번 가보자. 사고 한번 쳐보자. 제발 나도 신화 맛 좀 보자. 자 인형부터 한번 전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. 9번 도전. 제발.
전설업! 야, 9번인데 뭐야! 아이, 너무 심하게 겹쳤잖아. 3장이 사라졌는데? 제발 전설업! 와! 뭐냐? 와! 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야, 씨발, 이건 아니지. 일단 신화도전 한 번은 돼요, 여러분들. 한 번은 재물이라 생각할게요. 아, 그래도 아, 나 진짜 석 존나 죽네. 자, 변신 가겠습니다. 변신이 중요해요. 변신이 한 마리만 나오면 되거든요. 제발 도전이라도 하자. 야, 이 새끼도 두 마리 겹쳤는데? 뭐냐? 변신은 존나 많은데 어떻게 두 마리가 겹쳐? 그냥 전설로 겹쳐버려! 싸가지 없이 제발! 아, 임페르스 세 마리 쳐놨네. 병신 같네 진짜. 야, 아니 이게 하나라도 안 나오면 얘는 도전을 아예 못해. 아예 도전을 못해. 아, 1트씩은 가능하겠네요. 지금 인형 3트 했고요. 변신 5트 했습니다. 6트 4트. 이제 오늘 도전하면, 아, 제발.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진짜 둘 다 줘라. 진짜야? 싹 다 나왔냐? 자, 인형부터 가겠습니다. 지금까지 8트 했고요. 9트째. 아, 제발 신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눌렀습니다. 진짜 한 번만 떴으면 좋겠네요, 여러분들. 빠꾸없이 가겠습니다. 3, 2, 1. 제발! 나이스! 씨발! 드디어 주는구나!
신화 오너 왔습니다 형님들.
오, 축하, 축하, 축하.
아이, 감사합니다. 야, 이게 드디어 떠준다.
닉 바로 바꿔야겠는데
너무 빡세 아니냐, 이거.
역시, 역시 우레님. 예.
나이스. <laughs>
럭키 사나이.
드디어 뽑았네요. 사냥 안 돌려볼 수 없겠죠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단 원래 거랑 공속 비교하기 위해서 원래 거 한번 껴볼게요 형들. 요 정도 형들, 요 정도. 신화로 변신! 공속이 55% 추가 상승. 야! 와, 존나 빠르다. 미쳤고, 야! 야! 드디어 마침내 나와주는구나. 캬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우레 어서 오고.
안녕하세요.
우레 너무 자주 온다, 요즘.
알아보시는군요.
<laughs>
신화를 뽑아서 그런가?
<laughs> 혹시 근데 그 푸모 BJ 중에 아직 신화 못 뽑은 사람 있다는 것 같던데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? 유일하게 단 한 명이 못 뽑았다는데.
뭐 알아야 됩니까? 뻔한데.
<laughs> 아, 하긴 전설은 알 필요 없긴 하지. 인정.